자, 드디어 삼십일 일, 예, 이제 드디어 돌아가는 날입니다. 마지막 날은 뭐 이제 별 큰 이벤트는 없을 거고 이제 엔딩을 바로 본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이제 대사집에도 대사는 별로 없고 이제 화면만 있는데, 아마 이게 이제 뭐 그렇습니다만 일 편 때하고 똑같다면은 이제 그 그게 없을 거예요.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어, 자막이 없을 겁니다. 자막이 없는 부분은 제가 어, 바로 읽지는 못하고 나중에 이제 영상 올라가면은 녹화본에서 자막을 첨, 어, 첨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첨부를 해야 되나? 어쨌든 자막을 붙일 수 있도록 할게요. 갑시다. 삼십일 일. 오늘 또 어김없이 아침 체조는 하네요. 여기하고도 대사가 또 틀릴 수도 있어. 지금 엔딩을 내가 완벽하게 대사집처럼 소화를 시킨 게 아니니까 이벤트도.
じゃあ、いただきます。
자, 잘 먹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잘 먹었습니다.
ごちそうさまでした。
じゃあ、そろそろ荷物を持って。
자, 슬슬 짐을 들고 선착장으로 돌아갈, 선착장으로 가볼까?
忘れ物ないか？
うん、 大丈夫だと思う。
잊은 물건은 없나? 응, 괜찮다고 생각해. 이별합니다.
安子よ、ちょっと寂しいかもしれんが、あちらでも頑張ってくれ。
야스코, 야스코야. 좀 쓸쓸할지도 모르겠지만 저쪽에서도 열심히 하거라.
こらこら、まるで赤子のようじゃ。
자자, 아, 마치 아기가 된 것 같지 않느냐.
じゃあ、気をつけてね。
赤ちゃんによろしくね。
아버지 울고, 숙부 울고 있어. 별 큰 이벤트 없었는데 울고 있어. 그럼 조심하거라, 조심히 가거라. 아, 아기는 동생, 동생 그러니까 아기는 잘 부탁할게. 그럼 음, 타케시, 우, 우리를 잊지 말라고. 근데 다시 못 오나? 국도도 이제 곧 연결되면 더 편하게 올 수 있을 텐데 왜 다시 못 오는 것처럼 이렇게 잊지 말라고 하지? <clears throat> 친척인데 그래도.
うん。
사실 게임인 거 알고 있는 거 아니야?
本日は千代田汽船をご利用いただきまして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응.
本船はよんじゅっぷんほど間をかけまして、潮立港まで向かいます。
이렇게 떠납니다.
途中、潮の流れの速いところで船が大きく揺れる場合がございますので、皆様、
주인공은 너무 해맑은 거 아니야?
そんな、ねえ、ボクくん、ロケット、ロケット、ロケット。
お兄ちゃんの三 段ロケットだ。
쏘아 올렸나 보다.
げえ、またどこかに落ちるぞ。
やだ、落ちないで。
え？
落ちない、落ちない、落ちない、落ちない、落ちない。
船旅ですが、皆様ごゆっくりお楽しみください。
ああ。
見えた。
보였다.
ま、まっす ぐ飛んでる。
쏘아 올렸나 보다. 성공했네.
やったー。
똑같네 근데 대사집이랑. <laughs> 배가 고장날 리는 없을걸요. 매일 정비하시는데. 등장인물 그래도 다 만났어. 나는. 빠진 애는 없는 것 같아요.
私はあの夏に起こった出来事をいつまでも決して忘れないだろう。
어 뭐야, 똑같이 있네? 어 뭐야, 나 이름 새겼어요? 너무 짧은데. 우주까지 가는 걸 원했는데 우주까지 갔다 이 소리죠. 진짜로. 어, 그 뜻인 것 같아요. 후일담 같은 거 없나 이거? 솔직히 진짜 미래를 그 후에 꼭 다시 만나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후일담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후일담이 없네. 아, 이런 게 너무 아쉬워 나는. 끝날 때 그게 아쉬워 진짜. 후일담이 없어. 후일담 있으면 진짜 좋은데 확장판인데 후일담 좀 넣어주지. 따라디라단. 크레딧 뒤에 너무 짧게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이거 다른 엔딩 또 있나? 좀 궁금하네. 무조건 엔딩 정해져 있는 거 아니야 이거? 궁금한데. 엔딩. 오, 엔딩 목록 있다. 잠깐만 이거 좀 보자. 일기장. 현재까지 제가 쓴 일기장입니다. 아, 마지막 일기장. 이때까지 썼던 것들. 아, 이거 어디까지 가야 돼 이거?
야, 이때까지, 이때까지 썼던 일기장. 제일 처음. 이번에 일기장을 많이 썼다. 배발견도 하고 나름대로 <clears throat> 이 회차 용으로 진짜 그 이벤트를 따로 이제 두 가지 중에 하나의 패턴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이제 그런 거는 일단은 지금 일 회차 내에서는 못하고 완전히 온전하게 이 회차를 해야 돼. 그런 거 빼면은 그래도 일단 일 회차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한 것 같아요. 아, 못한 거 하나 있다. 그, 그 뭐야, 토텐산 가는 거. 토텐산은 비밀기지에서 이제 애들을 계속 이겼어야 했는데, 솔직히 마지막 날 이겼을 때 마지막 날이라서 성립이 안 된 건지 몰라도 진행이 안 됐어요. 어쨌든 너무 뒷북 치면서 이겨가지고. 아마 근데 정확한 조건을 몰라서 그냥 무조건 대사집에는 킹을 이기라고만 해놔서 내가 킹을 이기려고 했는데, 그래도 대사집에 키-, 토텐산이 있는 거 보면은 또 이벤트가 진행이 될 것 같았는데 안 됐어. 그 외에는 다 본 듯? 거의 많이 썼다. 그래도 이 정도면 일기장 상박했다. <laughs> 너무 많이 써가지고. 근데 하긴 두 줄씩 쓰니까 많이 쓸만도 하겠다. 마지막 날은 십이 분밖에 안 돼요. 많이 썼어. 끝이 없어, 끝이. 마지막. 와, 마지막 한 장 남겨놓고 다 썼다. 팔월 삼십일일. <clears throat> 우주를 갔다. 야, 이 그림 그린 거 봐, 이쁘다. 그리고 현재까지 모았던 거 이렇게 있다는 거.
그리고 이건 뭐야? 물고기. 아, 이때까지 잡았던 거. 그리고 이건 뭐야? 아이템. 사진이 많이 남는 거지. 이번엔 사진빨 좀 받았네요. 마지막 날을 그 사진 찍으면 진짜 대박인데. 단체 사진. 마을 사람들 전부 다. 크, 그, 그게 좀 아쉽다. 그리고 병뚜껑도 나름대로 이제 바닷속 때문에 모았었고. 엔딩.
本日は潮立汽船を ご利用い ただきまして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
엔딩은 하나밖에 없나 본데? 무조건 재생되네. 엔딩은 하나밖에 없나봐. 멀티 엔딩 아닌가 봐, 이 게임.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나의 여름방학 이 어, 수수께끼 자매와 뭐지? 어, 수수께끼 자매와 침몰선의 비밀을 에, 플레이를 했습니다. 어, 뭐 개인적으로 예, 플레이가 참 알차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이제 이게 확장판이다 보니까 추가 캐릭터가 또 있다 보니까 제가 좀 신경을 써준다고 추가 캐릭터까지 포함해서 신경을 썼고, 일단은 뭐 제가 들고 있는 게 대사집도 들고 있었고, 그리고 또 사전조사를 통한 에, 좀 적어놓은 이 공약, 뭐 스케줄 같은 것도 좀 있었고, 이렇게 보면서 진행을 했는데, 물론 이제 뭐 그런 걸 본다고 해서 백 퍼센트 똑같이 소화를 못 하긴 했어요. 물론 이제 정확히 말하면 이제 메인 이벤트 중에서는 현재 눈에 띄는 거는 하나를 성립 못했다 라고 할 수 있고, 그거는 이제 뭐 제가 아, 시간만 조금 더 있었으면은 할 수 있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쨌든 그런 걸 떠나서 일단은 예, 뭐 얘기를 하자면, 어, 일단은 좀 뭔가 제가 또 일 편을 하고 난 뒤에 이제 뭐 굳이 일 편과 또 비교가 되는 부분이 있긴 했는데, 일단 뭐 여러 가지로 이벤트가 좀 알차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뭐랄까 이제 뭐 플레이 타임은 당연히 이제, 어, 요즘 느낌으로 따지자면은 짧은 게 맞아요. 짧은 게 맞는데, 그런 와중에도 그 속의 이벤트는 엄청 알차다. 아, 뭐 캐릭터들도 꽤 많고, 또 캐릭터마다의 사연이 있어서 어, 또 그 사연 보는 재미도 있었고, 뭐 사랑이면 사랑, 또는 뭐 아버지의 이제 그 이전에 하던 목수일에 대한, 에, 고민, 이런 거, 그런 게 좀 예, 뭐 일부 캐릭터는 좀 지나가는 식으로 또 이렇게 진행이 돼가지고 좀 이게 부각된다기보다는 그냥 진짜 흐지부지 된 느낌도 조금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캐릭터마다의 이런 그 고민거리 이런 게 다 한 명씩 가지고 있다는 게, 예, 뭐 나름대로 한 명 한 명 캐릭터를 다 버리지 않고 전부 이제 각자의 그 뭐 개성이라면 개성? 개성이라기보다는 뭔가 좀 있는 것 같은데 표현하기가 힘드네요. 어쨌든 그런 게 있어서 좀 이벤트 보는 재미가 이제 캐릭터마다 다 챙겨줘야 된다, 요런 느낌 때문에 이제 좀 찾아다니는 게 조금 좀 뭔가 쉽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또 시간이 또 널널해서, 예, 일 편 때는 진짜 시간이 엄청 빨리빨리 지나갔거든요. 시간 설정도 이런 것도 없어가지고, 예, 캐릭터가 많은 만큼 이제 설정을 통해서 어, 시간을 널널하게 쓸 수 있는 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거 아니었으면 솔직히 지금 그나마 이만큼 봤는데 아마 많이 못 봤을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들고 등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들고 일단 그리고 뭐, 음, 그렇고, 그리고 이제 일 편을 하고 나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도 좀 이렇게 조작 방법이 많이 익숙했어요, 개인적으로. 근데 이제 처음 한 다음에 이게 좀 익숙하지 않은 조작법인데, 일단은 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움직일 때 조작법이 좀 특이합니다. 특이해서 일단은 일 편 했던 경험으로 지금 저는 했는데, 에, 생각보다는 그래도 잘 조절을 하지 않았나, 아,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이제 이벤트를 다 하긴 했습니다만 이제 일부 이벤트가 이제 또 이 회차용으로 나가는 이벤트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어, 뭐지? 그 카코와 그 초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수수께끼 자매가 이제 숙제를 내줘요. 숙제를 내줬는데 숙제를 낼 때, 어, 마지막 최종적으로 일곱 번째 숙제까지 진행을 했을 때, 어, 누가 이기냐에 따라서 데이트를 누가 하느냐, 요게 좀 다른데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 결국 결말은 똑같을 것 같아요. 뭐 근데 이제 그 그래도 좀 이게 이제 이 회차를 배려한 부분이겠죠. 똑같은 내용을 계속 보기는 좀 그러니까, 어, 일부 대사가 달라지고 이런 부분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좀 어, 아쉬운 점이라면은 그, 아, 아쉬운 점이라기보다 이거는 이제 또 이어지는 내용인데, 그 캐릭터 중에서 이제 제가 못, 다 못 봤을 수도 있는데, 어, 그, 누구야? 뱃사공 아저씨. 뱃사공 아저씨는 진짜 버려진 느낌이라서 좀 아쉬워요. 나름대로 뭐, 물론 결론적으로는 결국 그렇게 이어진다고 치더라도, 좀 뱃사공 아저씨도 나름대로의 그 엔딩에 좀 참여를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이래봬도 그 오리지널 캐릭터인 것 같은데, 예, 그, 사이먼 아저씨도 뭐 좀 그렇고 뭔가 좀 캐릭터가 좀 약간 흐지부지 된 캐릭터도 있긴 하다. 예, 근데 개인적으로 뱃사공 아저씨 좀 불쌍하게 느껴진 게, 예, 뭐 안 이어지는 거는 안 이어진다고 치더라도, 예, 갑자기 그 뱃사이먼 <laughs> 아저씨가 사이먼 형이 나와가지고 갑자기 결혼까지 결정을 했다는 게 좀 <laughs> 어, 사귀게 되었다 이 정도면 몰라도 우리 사실은 사귀고 있었다 이 말까지는 이해를 하겠는데 갑자기 결혼까지 결정을 해가지고 너무 급전개가 아닌가 <laughs> 어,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 그렇게 되면은 이미 사귀고 있는 사람한테 고백을 한 셈이 되니까 결국 차이는 게 결정된 수순이었나 <laughs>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예. 그래도 좀 엔딩까지 참여를 해서, 예, 했으면 좋았을 것 같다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뭐 분명히 또 보다 보면은 제가 빠트린 이벤트도 뭐 못한 이벤트 인식하고 있는 것도 있지만은 분명히 모르고 지나간 이벤트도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예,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좀 개인적으로 또 이제 그 이 회차용으로 대사가 달라진다는 부분이 있다고 했는데 그 부분도 한번 보고 싶기는 해요. 어, 그 부분도 한번 보고 싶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제 엔딩 자체가 하나인데 일 회, 예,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요렇게 하고 뭐 재밌었어요. 예, 뭐 이벤트가 정말 알차다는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어, 요렇게 해서 이게 후기에 맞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예, 그렇습니다. 뭐 그 외에는 뭐 아쉬운 점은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뭐 굳이 아쉽다고 한다면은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은 캐릭터들이 좀 흐지부지 된 캐릭터들이 있다는 게 좀 아쉽지 않았을까, 그 정도고, 어, 좀 이벤트가 근데 이제 큰 이벤트라고 메인 이벤트라고 해놨지만은 사실 좀 뭔가 간단하게 진행한 느낌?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뭐 이제 캐릭터들마다 숨기는 부분이 좀 있었죠. 예를 들어 자기가 대학생이라 해놓고 사실은 경찰이었다거나, 예, 그런 거, 그런 부분이 좀 뭔가 지나가듯이 그렇게 되어버리니까, 어, 뭐 현실적이다 현실적이지 않다 뭐 이런 걸 떠나서 어차피 귀신까지 등장하는 마당에 그런 부분을 조금 더 부각해서, 예, 좀 재미난 내용으로 흘러갔으면 좋지 않았을까. 뭐 좀 심심하게 흘러간 게 좀 아쉽기도 해요. 아, 그 금괴 관련 이벤트라든가 그런 부분이, 예.
그리고 또 뭐 개인적인 얘기라면은 어, 후일담이 있으면 좋았을 것 같다. <laughs> 일단은 확장판이니까 예, 후일담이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여기까지가 나의 여름방학 이였고요. 어, 쓰리를 돌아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쓰리도 언젠가 뭐 내년에 돌아올 수 있을지 내후년에 돌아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또 쓰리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나의 여름방학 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